나는솔로 20기 현실 커플들의 최신 근황이 전해졌다. 영자는 20기 촬영 때도 아기 사진 고르기를 했었다고 밝혔다. 영자가 선택한 아기 사진은 알고 보니 광수의 사진이었다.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말 한마디 안 해본 시점이었다. 그냥 제일 귀여운 아기를 골랐는데 광수의 아기 사진이었다. 영자는 광수와 인생 네컷을 올렸는데 영자가 정말 좋아하는 게 보였다. 둘이 사귀게 된 계기도 영자는 광수에게 먼저 대쉬한 것으로 전해졌다. 영자는 상철과 최종 커플이 되었지만 금세 헤어졌고 광수와 사귀고 있다. 방송에서 영자는 광수에게 거절당했지만 밖에 나와 현실 커플이 되었다. 방송 중에 영자는 광수가 현숙에게만 직진하자 포기했었다. 당시 영자는 욕을 먹더라도 오빠를 만난 것만으로도 후회하지 않는다고 했다. 둘은 야구장 데이트, 미술관 데이트 등을 올리며 럽스타그램을 하고 있다. 광수는 나솔 출연 소감을 전하면서 영자에게 사랑한다고 말했다. 그러자 영자도 댓글로 하트 이모티콘을 달았고 많은 응원을 받고 있다. 영자의 지인들은 아이가 벌써 광수를 매형이라고 부른다며 결혼이 임박한 걸로 보인다. 광수는 라방에서도 양가 부모님 인사를 할 거라며 결혼을 언급했었다. 정숙과 영호는 첫 해외여행을 떠난 근황을 공개했다. 둘은 일본에서 기모노 체험을 하고 맛집 탐방을 하며 많은 사진을 남겼다. 그런데 갑자기 영호가 혼자 한국으로 떠났고 정숙은 일본에 홀로 남겨졌다. 알고 보니 영호는 연차 휴가가 없었고 어쩔 수 없이 먼저 떠난 것이었다. 정숙은 혼자 일본에 남았지만 혼자 쇼핑을 하고 사진도 찍었다. 영호가 없어지자 허전해진 정숙은 돈가스를 먹으며 SNS를 했다. 한편 영호는 최근 회사에서 승진하여 책임 매니저가 된 걸로 전해졌다. 영호는 전에도 회사를 홍보하는 영상에 출연하곤 했었다. 이번에는 동기들 중에서 빠르게 승진한 것으로 전해진다. 영호가 TV에 나오자 회사의 홍보팀에서도 자주 부르는 걸로 알려졌다. 과연 누가 결혼 소식을 들려줄지 귀추가 주목된다.